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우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쥬역물명 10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방송을 했었는데 좀 면면하지 못해서 좀 실수한 부분이 있고 그 부분을 또 시청자께서 따로 바로 잡아주셨습니다. 그래서 감사드리고요. 자, 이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이제 이 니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쾌는 이렇게 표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난 시간에는 이제 이 만주 문자는 맞게 썼는데 발음이 좀 표기가 달랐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이 F의 음가와 아래쪽에 O가 표기해서 퍼가 표기되는데 지난 시간에는 이제 이것을 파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이 아래쪽에 이렇게 이 동그라미 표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후가 되는데 지난 시간에 이거를 이제 점의 표기인 군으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파군으로 잘못 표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아래쪽에 이렇게 N의 음가가 표기해서 이 정확한 음가는 이렇게 퍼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음가에서는 이제 F의 음가를 순경으로 표기를 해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퍼와 이렇게 훈으로 해서 퍼훈으로 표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필체로 보면은 이렇게 이 F의 음가가 되고 아래쪽에 O의 음가가 돼서 퍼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동그라미 표기가 정확하기 때문에 이 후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N의 음가가 표기가 돼서 퍼훈이 이렇게 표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다음으로 이제 이 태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쾌는 이렇게 태쾌가 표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음가는 이제 울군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우와 아래 음가가 표기해서 이렇게 울이 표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점이 찍혀졌으니까 이게 구가 되는 겁니다. 구가 표기가 되고 아래쪽에 점이 표기가 돼 있어서 군이 표기가 되는 겁니다. 군이 표기가 되고 자, 이렇게 저와 N음가가 표기해서 전이 표기가 돼서 울군전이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필체로 보면은 이렇게 우와 아래 음가가 표기해서 이렇게 울이 표기가 되고 자, 이렇게 이 구가 표기가 되면서 아래쪽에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점이 찍혀져서 군이 표기가 되고 저와 N음가가 표기가 돼서 전이 표기가 돼서 울군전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규쾌가 되겠습니다. 쾌는 이렇게 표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기아룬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기가 표기가 되고, 자, 이렇게 이 야가 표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야를 이제 우리의 음가에서는 이렇게 기를 표기를 해주고 야를 표기를 해서 기야를 이렇게 표기를 해준 것입니다. 우리 음가에서는 이렇게 정확하게 좀 줄여서 이렇게 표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루가 표기가 되고 아래쪽에 NM가가 표기해서 룬이 표기가 돼서 이렇게 룬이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이제 L의 음가의 이 리을이라, 이 초성의 이제 리을이라 이렇게 이 표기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R의 음가의 초성과 구별하기 위해서 조선시대의 표기법을 보면은 이렇게 L의 음가의 초성은 이렇게 표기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다른 필자로 보면은 좀 글씨가 가늘어서 훨씬 정확하게 보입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기가 표기가 되고, 자, 이렇게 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야가 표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이 루가 표기가 됩니다. 루가 표기가 되고 아래쪽에 NM가 표기해서 룬이 표기해서 기아룬을 우리 음가에서는 이렇게 기아룬으로 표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귀매가 되겠습니다. 귀매 쾌는 이렇게 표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바이 어부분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아가 되겠습니다. 아가 표기가 되고 이 바와 이가 됩니다. 그래서 바와 이를, 아바이를 이제 우리 음가에서는 아 바를 써주면서 바를 써주고 이를 연결해 주니까 이렇게 배로 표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바이, 아베로 이렇게 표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필체로 보면은 이렇게 아가 표기가 되고 바와 이가 표기해서 아바이, 아베로 이렇게 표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어가 되겠습니다. 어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부가 되겠습니다. 부가 표기가 됐습니다. 그리고 부와 NM가가 표기가 돼서 이렇게 분이 표기가 돼서 어부분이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필자로 보면은 이렇게 어와 부와 부가 표기가 되고 NM가가 표기해서 어부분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바이 어부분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중부가 되겠습니다. 쾌는 이렇게 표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돌기 운엉긴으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도와 아래 음가가 표기해서 돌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아래쪽에 기가 표기가 돼서 돌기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다른 필자로 보면은 도와 아래 음가가 표기해서 돌과 기가 표기해서 돌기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우가 되겠습니다. 우가 이렇게 표기가 되고 너와 ng 음가가 표기가 돼서 넝이 표기가 되었습니다. 넝이 표기가 되고 기와 n의 음가가 표기해서 긴이 이렇게 표기해서 우넝긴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필자로 보면은 이렇게 이 우가 되겠습니다. 우가 표기가 되고, 자, 이렇게 너와 ng 음가가 표기해서 넝이 표기가 되고 기와 n의 음가가 표기해서 우넝긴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돌기 우넝긴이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다음으로 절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쾌의 모양은 이렇게 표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컴넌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커와 m의 음가가 표기가 돼서 컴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너와 n의 음가가 표기가 돼서 넌이 표기가 돼서 컴넌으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필자로 보면은 커가 표기가 되고 m의 음가가 표기해서 컴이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너와 n의 음가가 표기해서 넌이 표기해서 컴넌으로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잘 봐주셔서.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